건강안전길라잡이, 시설 및 환경, 환경위생. 유치원장은 교사 안에서의 환기, 채광, 조명, 온도, 습도의 조절, 상하수도, 화장실의 설치 및 관리, 오염 공기, 석면, 폐기물, 소음, 휘발성 유기화합물, 세균, 먼지 등의 예방 및 처리 등 환경위생을 적절히 유지 관리해야 합니다. 환기의 조절 기준, 환기용 창 등을 수시로 개방하거나 기계식 환기 설비를 수시로 가동하여 일 인당 환기량이 시간당 이십일 점 육 미터 세제곱 이상이 되도록 함. 채광 자연조명, 직사광선을 포함하지 아니하는 천공광에 의한 옥외 수평조도와의 비가 평균 오 퍼센트 이상으로 하되 최소 이 퍼센트 미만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함. 최대 조도와 최소 조도의 비율이 십 대 일을 넘지 않도록 함. 교실 바깥의 반사물로부터 눈부심이 발생되지 않도록 함. 조도 인공조명, 교실이 조명되는 책상면을 기준으로 삼백 럭스 이상이 되도록 함. 최대 조도와 최소 조도의 비율이 삼 대 일을 넘지 않도록 함. 인공조명에 의한 눈부심이 발생되지 않도록 함. 실내 온도 및 습도, 실내 온도는 섭씨 십팔 도 이상 이십팔 도 이하로 하되 난방 온도는 섭씨 십팔 도 이상 이십 도 이하, 냉방 온도는 섭씨 이십육 도 이상 이십팔 도 이하로 함. 비교 습도는 삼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이하로 함. 소음, 실내의 소음은 오십오 데시벨 이하로 할 것. 구비서류 해당 검사 기록지, 관련법 규정, 학교보건법 제사 조 제일 항, 학교의 환경위생 및 식품위생, 학교보건법 시행규칙 제삼 조 제일 항 제일 호, 환경위생 및 식품위생의 유지관리, 학교보건법 시행규칙 별표 이, 환기, 채광, 조명, 온습도의 조절기준과 환기설비의 구조 및 설치기준, 학교보건법 시행규칙 별표 사 폐기물 및 소음 예방 및 처리기준. 공기의 질. 유치원장은 일 년에 일 회 이상 정기적으로 유치원 실내 공기질을 측정하여야 합니다. 실내 공기의 질 점검 횟수. 매 수업 일마다 일상점검이 이루어지며 정기점검은 연 일 회 이상 실시해야 함. 점검 방법. 공기의 질을 점검하기 위해 전문적으로 점검하는 기관, 측정 대행업자에 위탁 의뢰하거나 교육감에게 전문 인력 등의 지원을 요청하여 수행할 수 있음. 실내 공기의 질 유지 기준, 오염물질 항목 미세먼지, 기준 삼십오, 교사 및 급식시설, 직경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 이하 먼지, 기준 칠십오, 교사 및 급식시설, 직경 십 마이크로미터 이하 먼지, 기준 백오십, 체육관 및 강당, 직경 십 마이크로미터 이하 먼지, 오염물질 항목 이산화탄소, 기준 천 교사 및 급식시설, 해당 교실이 기계 환기장치를 이용하여 주된 환기를 하는 경우 천오백 피피엠 이하, 오염물질 항목 포말데하이드, 기준 팔십 교사, 기숙사 및 급식시설, 건축에는 증축 및 개축 포함, 오염물질 항목 총부유세균, 기준 팔백 교사, 밀급식시설, 오염물질 항목 낙하세균, 기준 십 보건실 및 급식시설.
오염물질 일산화탄소, 기준 십 개별 난방교실 및 도로변 교실, 오염물질 이산화질소, 기준 영 점 영오 개별 난방교실 및 도로변 교실, 난방교실은 직접 연소 방식의 난방교실로 한정, 오염물질 라돈, 기준 백사십팔 기숙사, 건축에는 증축 및 개축 포함, 오염물질 총휘발성 유기화합물, 기준 사백 건축한 때로부터 삼 년이 경과되지 아니한 학교, 건축에는 증축 및 개축 포함, 오염물질 석면, 기준 영 점 영일, 석면안전관리법 제이십이 조 제일 항 후단에 따른 석면 건축물에 해당하는 학교, 오염물질 오존, 기준 영 점 영육 교무실 및 행정실, 적용시설 내에 오존을 발생시키는 사무기기 복사기 등 가 있는 경우로 한정, 오염물질 진드기, 기준 백 보건실. 실내 공기의 질 관리 기준, 책상, 의자, 상판 등 학교의 비품은 산업표준화법 제십오 조 제품의 인증에 따른 한국산업표준에 적합하다는 인증을 받은 제품을 사용할 것. 실내 공기의 질 유지 기준, 실내 공기질 관리법 제십이 조, 실내 공기질의 측정. 신축학교, 실내 공기질 관리법 제십일 조 제일 항에 따라 오염물질 방출 건축자재를 사용하지 않을 것. 교사 안에서의 원활한 환기를 위하여 환기시설을 설치할 것. 책상, 의자 및 상판 등 학교의 비품은 산업표준화법 제십오 조에 따라 한국산업표준인증을 받은 제품을 사용할 것. 교사 안에서의 포말데하이드 및 휘발성 유기화합물이 유지기준에 적합하도록 필요한 조치를 강구하고 사용할 것. 개교 후 삼 년 이내의 학교, 포말데하이드 및 휘발성 유기화합물 등이 유지기준에 적합하도록 중점적으로 관리할 것. 개교 후 십 년 이상이 된 학교, 미세먼지 및 부유세균이 유지기준에 적합하도록 중점 관리할 것. 기존 시설을 개수 또는 보수하는 경우 실내 공기질 관리법 제십일 조 제일 항에 따라 오염물질 방출 건축자재를 사용하지 않을 것. 책상, 의자 및 상판 등 학교의 비품은 산업표준화법 제십오 조에 따라 한국산업표준인증을 받은 제품을 사용할 것. 구비서류, 공기의 질에 대한 점검표, 관련법 규정, 학교보건법 제사 조 학교의 환경위생 및 식품위생, 학교보건법 제사 조의 이 공기질의 유지관리 특례, 학교보건법 시행규칙 제삼 조 제일 항 제삼 조의 이 호 환경위생 및 식품위생의 유지관리, 학교보건법 시행규칙 제삼 조의 이 제일 항 검사요청 등. 학교보건법 시행규칙 별표사의 이 공기질 등의 유지관리 기준, 산업표준화법 제십오 조 제품의 인증, 실내공기질관리법 제십이 조 실내공기질의 측정, 정보공시, 유치원장은 실내공기질, 미세먼지에 대한 적합 여부와 검사일자를 정보공시함.